아, 뜨거. 아, 아이. 저기요.
네.
그 잘못 나왔어요.
어? 아, 아, 죄송해요.
아니에요.
제가 금방 체인지 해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아 손님, 여기요.
네. 아, 아, 감사합니다.
제가 맥스로 드렸어요. 네.
네.
See you.
어? 그 혹시 아,
어, 어떡해.
맞아요, 맞아요.
아, 설마 그거.
그, 그, 냐.
미안.
맞아요, 맞아요. 어, 또 올게요.
네, 또 오세요.
네.
관리인 넘버 삼 팔 구 칠 오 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
쓸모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를 찾을까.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.
안녕하세요, 준! 오늘의 기분이 어떠신가요?